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아, 우리가 지난 수요 예배 시간에는 주기도문을 함께 배웠습니다. 아, 여덟 번에 걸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배웠는데요. 주기도문을 강의하면서 드렸던 말씀이 있습니다. 주기도문을 단순하게 암기해서 외우고 그것을 고백하는 것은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주기도문, 이 기도문 안에 담겨져 있는 기도의 정신을 바르게 알고 그 기도의 내용을 깊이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사도신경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도신경은 사도들의 신앙 고백을 정리한 내용인데, 아, 기독교 신앙의 가장 기본적인 교리가 이 사도신경 안에 담겨 있습니다. 아, 사도신경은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교회가 무엇인지, 우리 성도들이 기다리고 있는 종말은 무엇인지, 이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 바로 사도신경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에서 가르치고 있는 중요한 핵심의 내용이 요약본이 이 사도신경이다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도신경은 개인의 신앙을 견고하게 세우는 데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신앙 고백을 하면서 신앙의 공동체인 교회가 바로 서기 위해서는 이 고백 위에, 이 믿음 위에 세워져야 하기 때문에 이 사도신경의 고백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초대 기독교 시대에는 우리가 지금 고백하고 있는 사도신경 외에도 여러 가지 기도문, 여러 가지 신조들이 있었습니다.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종교회의에서 만들어진 니케아 신조라는 것도 있고요. 아타나시우스가 만든 아타나시우스 신조라는 것도 있습니다.
우리가 고백하고 있는 이 사도신경은 서방교회 중심이었던 로마 교회가 세례 문답할 때, 세례를 받을 때 이 내용을 가지고 했기 때문에 이것을 기초해서 만들어졌고요. 동방교회는 그리스도 정교회가 중심이 되어서 니케아 신조를 지금도 중요하게 여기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신경은 크게 세 가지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 그리고 이 세 가지 고백 다음에는 나는 믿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이렇게 세 번 나는 믿는다라는 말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영어나 독일어로 되어 있는 사도신경을 보시면 가장 먼저 나오는 고백이 나는 믿습니다. Ich glaube, 나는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시작합니다. 그만큼 이 사도신경에서 믿음은 중요합니다. 여러분, 기독교에서 믿음이 중요하잖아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서 히브리서 십일 장을 믿음의 장이다, 믿음을 강조하고 있는 장이다, 이렇게 배웁니다. 우리 다시 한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여러분, 히브리서에서 믿음을 뭐라고 설명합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여러분, 증거는 눈에 보여야 하는데 믿음은 보이지 않아요. 무슨 말입니까? 믿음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마치 보는 것처럼, 내 손에 붙잡히는 것처럼 증거가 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보이십니까? 하나님, 여러분 눈에 보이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있으시면은 여기 계시면 안 될 수도 있어요. 예. 하나님 영이시니까 보이지 않죠. 예수님도 보이잖아요. 성령님도 우리 눈에 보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죠? 예수님을 믿으시잖아요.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믿으세요? 왜 믿으세요? 믿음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우리가 믿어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어요. 예수님 약속하신 그 성령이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동행하시고 우리를 돕고 계심을 우리는 믿고 있어요. 그 믿음이 증거가 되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보고 있다, 믿고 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종교개혁을 운동, 운동을 일으켰던 마르틴 루터도 믿음을 강조합니다. 루터가 주장했던 어, 슬로건, 핵심 주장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솔라 피데, 오직 믿음이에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을 생각할 때 반드시 주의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 믿음이 좋다 나쁘다라는 말도 하고 목사가 설교할 때 믿음에 대해서 강조하고 믿음을 가지라고 말하는데 도대체 이 믿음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목사는 무조건 믿음이 좋습니까? <laughs> 믿음이 좋으시네요. 믿음이 좋으셔서 아멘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목사가 되어서 살아보니까 목사보다 믿음이 좋은 성도님들도 계셔요. 성도보다 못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목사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뭘 가지고 우리가 믿음이 좋다 나쁘다 말해요? 이렇게 수요 예배까지 나오고 새벽기도 나와서 빠지지 않고 신앙생활하면 믿음이 좋은 건가요? 성경을 많이 읽어서 너덜너덜해지면 믿음이 좋은 사람이에요? 어떤 게 믿음이 좋은 거예요? 헌금 많이 하면 믿음이 좋습니까? 어떤 것이 믿음이 좋습니까? 봉사를 많이 한다고 믿음이 좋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어떤 열정을 가지고 힘을 다해서 봉사를 많이 해도 이것이 영원하지가 않아요. 기분 좋을 때, 신이 날 때는 그렇게 하지만 기운 빠지면 못합니다. 목사도 마찬가지고요. 믿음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믿고 있는 믿음의 대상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믿고 있는 믿음, 내가 어떤 확신을 가지고 얼마나 그것을 열정적으로 지키고 있는가, 믿고 있는가, 나의 확신, 나의 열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누구를 믿고 있는가, 내 믿음의 대상이 누구인가, 그 대상을 바르게 알고 있는가, 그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사이비 이단 종파에 빠진 사람들 믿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통일교, 신천지 같은 이단에 빠진 사람들 믿음이 매우 강합니다. 그 사람들 종교 활동하는 거 한번 보세요. 우리는 저리 가라요. 사이비 교주도 믿음을 강조합니다. 이단 종파에 빠진 사람들이 분별력도 있고 판단력도 있는데 그들이 볼 때는 균형을 잃었어요. 우리가 볼 때는 균형이 잃었어요. 그들의 판단력, 그들의 분별력이. 여러분, 왜 그럴까요? 믿음이 있다고 말하는데 왜 그렇게 살까요?
그들은 믿음의 대상이 잘못된 거예요. 믿음은 있다고, 강한 믿음이 있다고, 신념이 있다고 말하지만 믿음의 대상이 잘못되었어요. 누구를 믿고 있는지 잘못 알고 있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이 누구이신지 모르고 믿음의 대상을 자기의 교주로 삼기 때문에, 엉뚱한 대상을 믿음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믿음이 잘못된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그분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사랑이 무엇인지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을 요약한 것이 바로 사도신경이라고 설명할 수 있어요. 오늘은 믿음의 세 가지 단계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내가 믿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이 믿음의 내용이, 이 믿음의 의미는 어떤 것일까요? 믿음에는 세 가지 중요한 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동의하기, 두 번째 신뢰하기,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의지하는 것입니다. 먼저 믿음은 동의가 필요합니다. 어떤 사실을 알고 그것을 인정하고 수용하는 태도가 필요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할 때 우리가 믿는 것은 무엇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믿고 그 말씀에 내가 동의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 하나님, 하나님 어떤 분이에요? 창조하신 분, 창조자였어요. 하나님은 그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에요. 주관자예요. 통치자예요. 이것을 우리가 믿고 동의하는 것, 그것이 믿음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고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을 믿으면, 예수님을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어서 구원받게 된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죠. 말씀에 동의하는 거죠. 이것이 믿음이라고요. 두 번째 믿음의 단계는 신뢰입니다. 신뢰라는 단어 안에는 믿고 따르고 맡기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신뢰할 만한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것을 맡길 수가 있어요.
여러분, 마가복음 십이 장을 보면 가난한 과부가 나옵니다. 이 가난한 과부가 헌금함에 헌금을 넣었는데 과부가 넣은 돈은 두렙돈입니다. 아주 적은 돈이에요. 예수님은 가난한 과부가 헌금하시는 보시고 헌금하는 것을 보시고 어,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사십사 절 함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가난한 과부가 그 어떤 사람들보다 많은 헌금을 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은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했지만 과부는 자기의 모든 소유를, 생활비 전부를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과부의 믿음 좋아요, 나빠요? 좋지요. 과부의 믿음이 좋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이 과부의 믿음을 칭찬하시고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가난한 과부가 드린 헌금은 적은 돈이에요. 헌금의 액수 때문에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것이 아니라고요. 왜 그런데 칭찬을 받습니까? 과부가 넣은 것은 생활비 전부예요. 이 말은 과부가 자기의 미래를, 자기의 인생을 누구에게 걸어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긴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의 미래를 책임져 주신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다고요. 반대로 누가복음 십팔 장을 보면 어떤 부자 관리가 나오는데요. 이 사람은 영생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찾아왔어요. 예수님과 이 사람이 서로 묻고 대답하다가 대화를 하던 중에 예수님이 이 부자 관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부자 관리가 어떻게 했다고요? 심히 근심하더라.
예수님이 너의 가진 것을 다 팔아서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시는데 이 사람의 심히 근심했어요. 예수님 따랐다는 이야기입니까? 안 따랐다는 이야기입니까? 따르지 않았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이 부자 관리는 율법을 잘 지켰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율법을 배웠고 그 말씀대로 살았어요. 예수님에게 선한 선생님이여 이렇게 부릅니다. 예수님의 선하심을 알고 있어요. 영생에 관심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군지 알고 찾아왔고 그 사실에 동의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지는 않아요. 예수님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미래를 예수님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그의 믿음은 여기까지예요. 여러분, 이 사람에게 믿음이 있어요, 없어요? 믿음이 없는 거예요. 율법을 잘 지켰지만 믿음이 없어요. 하나님을 믿는 것은 내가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고 그분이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 사실에 동의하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에요. 알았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내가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따르고 내 미래를 맡길 수 있어야 하는 거죠. 그게 믿음이에요. 마지막 세 번째 믿음의 단계는 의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동의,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 믿음입니다. 시편 육십이 편을 보면 다윗의 고백이 나옵니다. 이 시편을 고백할 때 다윗은 사울 왕에게 쫓기고 있었어요. 죽음의 위협을 받고 있었습니다. 고난 가운데 있었어요. 그러나 다윗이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보고 의지합니다. 우리 시편 육십이 편 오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이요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아멘. 여러분, 다윗이 지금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을 어떻게 하래요? 잠잠히 바라본다는 거예요. 왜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윗의 소망이 누구에게서 나오나? 나오죠?
하나님으로부터, 여호와로부터 소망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주님을 바라본다는 거예요. 그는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구소, 구원자이시고 구원이시고 요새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피난처가 되십니다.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믿고 신뢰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자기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반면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눈에 보이는 포악을 의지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탈취한 것을 믿고 살다가 허망해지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재물이 늘어나는 것을 보면서 거기에 만족하고 거기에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며 사는 사람들도 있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잖아요. 믿음의 세 번째 단계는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바르게 알고 그분을 신뢰하고 잠잠히 그분을 기다리고 그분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헨리 나우엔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이 여러 어, 많은 책들을 썼는데 그 중에 날다, 떨어지다, 붙잡다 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보면은 한 가지 내용을 제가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이 헨리 나우엔이라는 사람은 예수회 소속의 신부였습니다. 심리학을 공부하고 미국 명문대학교죠. 예일대학교, 하버드대학교에서 강의하는 교수였어요. 그러나 수많은 사람들에게 훌륭하다라고 인정을 받았고 유명하게 되었지만 영혼의 안식을 누리지 못해요. 늘 무엇인가에 쫓기고 마음이 불안하고 평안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던 중에 마침내 자기의 소명을 발견하고 새로운 부르심에 순종하기로 했습니다. 캐나다에 있는 발달 장애인들을 돌보는 공동체 안에 들어가서 그들과 더불어서 살아가면서 아담이라는 한 사람을 함께 그 한 사람을 씻기고 돌보고 같이 먹는 그런 생활을 계속하다가 이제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분은 이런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이다라고 믿었어요. 이 책을 보면 이 작가가 마지막 생애 오 년 동안에 가장 큰 영향을 받았던 공중근의 곡예단과의 만남에 대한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진 한번 보십시오. 공중그네에서 서커스 곡예하는 사람들 보신 적이 있죠? 여러분, 공중 훈련을 받은 곡예사 두 사람이 그네를 타고 있어요. 곡예사 한 사람이 저 건너편에서 그네를 타다가 다리를 걸고 저렇게 상대방을, 곡예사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뛰어내려서 이렇게 손을 맞잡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이런 곡예가 가능할 수 있어요?
곡예사가 맞은편에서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상대방, 이 상대방 곡예사의 손을 붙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장 먼저 뭘 해야 돼요? 지금 자기가 붙잡고 있는 그네에서 자기 손을 놔야 돼요. 뛰어내려야 해요. 그래야 상대방이 나의 손을 붙잡아 줄 수가 있어요. 수없이 반복하는 이 연습, 훈련을 통해서 맞은편에서 나를 기는, 나를 기다리고 있는 상대방, 그 곡예사가 나의 손을 반드시 붙잡아 줄 것이다 라고 믿고 전심으로 그를 의지할 때 이 손을 놓을 수가 있어요. 손을 놔야만 상대방의 손을 맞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슨 뜻이에요? 지금 내가 의지하고 있는 것, 지금 내가 붙잡고 있는 것, 그것이 아무리 튼튼하고 안전하고 든든해 보이고 영원할 것처럼 보여도 그것을 놓아야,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나님의 손을 붙잡을 수 있다고요. 거기서 구원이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올라타고 있는 그네가 아무리 튼튼해 보여도 안전해 보여도 반대편에 건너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붙잡고 있는 것 놔야 건너갈 수가 있어요. 지금 내가 움켜쥐고 있는 소유물, 명예, 권력, 유명세, 세상에 속한 어떤 것도 끝까지 붙잡고 있으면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건너갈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이 내밀어 주시는 구원의 손을 맞잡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신다라는 믿음, 이 믿음을 가지고 내 손을 내밀어야 하나님이 은혜의 손, 구원의 손을 내밀어서 나를 붙들어 주신다고요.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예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사도신경을 시작하면서 나는 믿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이 고백에서 믿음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믿음의 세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동의하는 것. 하나님이 누구신지 바르게 알고 바르게 알고 하나님의 지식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동의하는 것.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고 주관자이시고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에요. 거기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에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믿음을 바탕으로, 동의를 바탕으로 하나님 신뢰하고 사는 거예요. 나의 삶을 맡기는 거예요. 내 인생을 맡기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하면 친밀할수록 나는 그분에게 맡기고 의지할 수가 있어요. 내게 내가 의지했던 세상에 속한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내가 맹목적으로 믿고 있는데 그 믿음의 내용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냥 믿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것은 좋으니까 믿고 저것은 싫으니까 믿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 중심의 확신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따르고 믿고 맡기고 의지하는 것, 그런 믿음의 단계로 성장하는 것이 바로 이 사도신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믿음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의 믿음이 그렇게 성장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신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는 신앙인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멈추지 않고 하나님을 더 깊이 신뢰하게 하여 주시고, 신뢰에서 그치지 않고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의지하는 믿음으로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충만하신 역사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따르는 진정한 제자 되기를 소망하는 우리 목포중앙교회 모든 성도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